안녕하세요. 비바미 홍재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비바미 earthing shoes, 어싱신발, 접지 신발이라고도 하죠. 그것을 소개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만났습니다. 자, 저희 비바미 신발, 요거입니다. 이게 어싱 신발입니다. 멜란지 블랙하고 같죠? 멜란지 블랙은 대신 이 밑창이 하얀데 어싱 신발은 전체가 까맣습니다. 그런데 요 신발은 earthing입니다. Earthing이라는 건 땅하고 접지가 되는 거죠. 정전기가 방지가 되면서, 그리고 몸에 쌓여있는 양전기를 땅으로 흘려내려 보내는, 그래서 항상 몸에 있는 전기 전위를 0으로 만들어주는 것, 그것을 정전기 신발, earthing shoes라고 그러죠. 이것이 저희 earthing shoes입니다. 그냥 평상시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신고 다니다 보면은 earthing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비바미 신발은 다른 신발과는 다르게 구리 리벳이나 구리 봉을 달지 않고 그냥 그 자체로 이 밑창 자체가 특수고무를 해갖고 earthing이 됩니다. 따라서 비바미 접지 신발의 특징은 뭐예요? 발볼이 넓고 맨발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러면서 KSNS를 적용했고 접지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신발을 신고 다니면서는 earthing이 되는 거예요. 보통은 맨발로 산이나 길을 걷다 보면 다른 사람들의 눈에 있고 혹시 좀 찔릴까 그런 것이 걱정이 되죠. 근데 그러한 불안감이나 어색함으로부터 완전 완벽하게 보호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것이 진짜 earthing이 되느냐? 예, earthing 됩니다. 자, 보실까요? 요거는 이 신발을 맨 땅에서 해본 겁니다. 맨 땅에서 해본 건데, 저는 earthing 전위가 0으로 나옵니다. 맨 땅에서 해본 거죠. 그럼 맨 땅에서 하는 건 당연히 0이 나와야 되겠죠. 접지 신발이라는. 그 다음은 보도블록 콘크리트 위에서 했습니다. 요거는 0이 나오는데, 근데 콘크리트는 그 길이 어떻게 뚫렸느냐, 보도블록이 어떤 상태로 만들어졌느냐, 거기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데는 아주 잘 되는데 어떤 데는 또 전혀 안 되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런 건 아마 맨 땅 위에다가 콘크리트 길을 하거나 보도블록인 게 아니라 지하 위에다가 콘크리트나 보도블록을 했을 때는 이 earthing 되는 정도가 굉장히 다른 데보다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나무 데크, 해안가나 등산로에 이런 나무 데크들이 많이 깔려 있죠. 근데 이 나무 데크에서도 earthing이 됩니다. earthing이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신발을 신고 다니면서 한 두어 달 정도 계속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아, 되는구나. 그리고 될수록이면은 아스팔트 위를 걷지 않고 콘크리트 위를 걷고, 콘크리트 위에 말고 흙이나 저런 데크나 보도블록이 있으면은 그 위를 걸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될수록이면은 아스팔트 위가 아닌 어디 콘크리트 위보다는 데크나 맨흙을 걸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어떤 동네에서는 사거리 같은 데는 가로수를 심어놓은데 그러면은 거기는 이제 맨땅이 보이잖아요. 그럼 그 맨땅에서 서서 있으면서 신호등을 기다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시 저희 비바미 신발 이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거 사실 저 오래 걸렸습니다. 오래 걸렸어요. 이거 한 1년 이상 걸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드느라고. 처음에는 여기다 리베트 달아보고 그러려고 했었는데 전혀 안 되고요. 저희 신발은 그게 안 돼요. 왜? 워낙 얇으니까. 워낙 얇아서 뭐를 다른 걸 한다라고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고무 자체를 저희가 새로 특수 고무를 넣습니다. 그래서 이거 자체를 신고 다니면 earthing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비바미 접지 신발의 특징은 뭐예요? 발볼 넓은 신발이면서 맨발 같은 느낌을 걸을 때 맨발 같은 느낌을 주면서 KSNS 스본스도를 적용하고 그리고 접지가 된다. 아, 훌륭한 신발입니다. 여러분, 비바미 접지 신발 많은 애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